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피트입니다. 네, 오랜만에 목소리를 녹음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많지는 않지만 구독해주신 분들께서 목소리가 너무 작다, 잘 안 들린다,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고 그런 걸 좀 보완하고자 이렇게 녹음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미국 출장을 갑니다. 저는 서울 올라와서 그 직원분 만나서 같이 회사 차를 타고 인천공항으로 이동 중입니다. 드디어 공항에 입성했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공항에 오니까 좀 설레더군요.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정말 해외여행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구나를 실감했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비행기 타기 전까지 시간이 좀 많이 남았기 때문에 일단은 라운지에 들어가서 쉴 예정입니다. 라운지의 장점은 아무래도 음식과 음료가 무료라는 거죠. 오늘은 어떤 음식이 만들어져 있는지 한번 봐볼까요?
치킨. 치킨, 치킨. 숙주 불고기. <laughs> 조금씩. 오. 컵만 꽂으면 돼요?
우와.
우와.
아, 저기 써있네요.
아. <laughs> 오, 색깔이 막 변해.
야시시하다.
오, 되게 있어 보인다.
오랜만에 만난 윤 차장님과 비행기 타기 전에 맥주 한잔을 했습니다.
맛있다. 맥주 맛있어.
스마트폰을 제외한 휴대전화는 항공기 출입구가 열려있거나 착륙 후 승무원의 별도 안내가 있을 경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영화 주세요.
소고기 쌈밥. 디저트로 떡도 있고. 카트 빌리는데 8불입니다.
Have all your personal belongings and watch your step as you exit the train.
안 하니까 그냥 냅두나 봐. 그 개선에.
맞아.
글쎄요?
무사히 미국에 도착해서 아무 문제 없이 세관을 잘 통과했습니다. 저희가 도착했을 때 시간이 한 오후 3시 정도였어요. 공항에서 세관 통과하고 렌트카
그러니까요.
이게 약 만드는 데인가 봐요.
부여받고 한 시간이 한 5시 정도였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늦었어요.
회사 이름이요?
일단은 차 안에 비싼 전시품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멀지만 일단 호텔방에 체크인을 하고 안전하게 저희 전시품을 보관한 뒤에 다시 오라클 파크 쪽으로 달릴 겁니다.
그런 데
이유는 오늘 샌프란시스코 야구 경기장에서 야구 경기가 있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늦었지만 일단 부랴부랴 호텔로 가서 짐을 맡기고 그리고 저희는 또 열심히 오라클 파크 쪽으로 달려갈 겁니다.
오이수. <laughs>
저희는 부랴부랴 호텔 체크인을 하고 얼른 짐을 옮긴 다음에 다시 차를 타고 산호세에서 오라클 파크 쪽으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한 48마일 정도, 차로는 한 53분 거리거든요. 그러니까 킬로미터로면 한 80km 돼요.
와, 노을 멋있다. 노을 너무 멋있다.
저희는 공항에서 호텔로 왔으니까 거진 한 70km를 달렸고 다시 80km를 달린 다음에 경기가 끝나고 다시 80km를 달려서 호텔에
경기장에서도 그래도 10분만 당겼어도.
야, 렌트카만 빨리 나왔어도 진짜 딱 가 있을 텐데 지금.
도착했습니다.
그죠. 지금쯤 도착하면 정말 아, 바랄 게 없지.
어.
아니 지금 주차만 확실하게 빨리 되면 볼 수는 있을 거예요. 조금 경기.
저기 뭔가 있는 것 같아. 아무 데나 가도 상관없었어요.
우회전입니다.
우와. 우와. Hi, is entry here? Yes. Yeah, but you have to put your bag. 와, 들어왔어 일단. 와, 뭐가 이렇게 많아.
와, 정말 어렵게 어렵게 경기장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경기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캔자스시티 로열스 이렇게 두 팀이 하는 경기였어요. 저는 야구를 잘 몰라서 그냥 일단은 야구장의 분위기를 즐기러 온 거기 때문에 그거에 집중을 일단 했고요. 원래 이 경기장이 바닷가가 보이는 경기구장으로 굉장히 유명하대요. 그래서 저희가 부랴부랴 서둘러서 해가 지기 전에 야구장을 가려고 했었던 이유는 노을 지는 모습을 경기장에서 볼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었거든요. 강점이었거든요. 그래서 노을을 좋아하는 저는 야구장에서 노을을 보면 어떤 느낌일까? 약간 이런 생각으로 들어간 거였는데 이미 해는 졌지만 그래도 도착은 했으니까 열심히 올라갔습니다. 거의 꼭대기층에 자리를 잡아놔서 올라가는데 한참 걸렸어요. 역시 야구의 나라라서 그런지 경기장의 분위기와 퀄리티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일단 경기장이 새 건물인 것 같았고요. 뭔가 컨디션이 엄청 좋았어요.
와. 올라가 볼까요?
어떻게 해야 되지?
Now batting left fielder, Joc Pederson.
Hey, you guys gotta move back.
안 나와, 안 나와.
자, 피치. 야구를 잘 모르지만 자, 투수 사인 받고 오케이, 승낙 떨어졌고 던집니다. 빠, 아, 아하,
우와. 더그아웃. 삼진 처리 기록상은 삼진이 맞는데 포수가 포구를 제대로 못한, 그러니까 헛스윙 삼진 하고 공이 빠졌을 때 그걸 낫아웃이라고 하는데 그걸 거꾸로 표기를 해요.
아, 어, 어,
근데 어쨌든 삼진은 맞아. 기록상으로는 스포츠 중에서 감독이 경기장 안에 들어오는 스포츠가 야구가 유일해요.
어, 예, 아,
그래서 야구 그 코칭 스태프들은 저렇게 유니폼을 입는 거예요.
어,
농구 그런 감독들은 정장을 입잖아요.
어,
그게 저 사람들은 선수랑 같은 거예요.
어,
그럴 일은 없지만 나가도 돼요.
아, 진짜?
예.
어,
그래서 아주 아주 예전 메이저리그에서는 감독하다가 갑자기 뭐 타자로 나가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laughs> 진짜?
근데 미리 라인업에 등록은 돼 있어야지, 선수 등록.
아,
지금은 안 되어 있으니까 나갈 수는 없는데 어쨌든 개념은 그래요.
어,
이게 명맥상으로 저렇게 해서 남아 있는 거야.
어.
재밌다.
자, 여기서 후드티 하나 살까?
비쌀 텐데.
그러니까 여기 비싸잖아요, 이런데. 아까 그게 Let's Go Giant인가 봐요. Let's Go Giant 이렇게.
아니 전혀 그렇게 안 들려가지고.
그지? 난 조니 뭐 이렇게 들었거든요.
예.
조니.
마리화나 냄새 난다. 마리화나 냄새 나.
아, 이게 마리화나 냄새예요?
음.
그렇게 야구 경기를 관람하고 저희는 다시 먼 길을 떠났습니다. 호텔로 갑니다. 저희가 바쁘게 왔다 갔다 하느라고 저녁을 못 먹었어요.
더블, 오, 더블 더블, 치즈버거, 햄버거, French fries.
그래서 오늘 저녁은 미국 서부에서 가장 유명하다고 하는 인앤아웃 햄버거를 저녁 식사로 먹었습니다.
햄버거 사가지고
아메리칸식 저녁 식사입니다. 인앤아웃 햄버거.
계속 있다 보면 괜찮을 거예요.
네. 아, 근데 좋아요, 이런 분위기. 아, 우리 짠 할까요?
햄버거나 네, 이거는 사진 한번 찍어요. 뭐 사진도 안
아, 여기에 소금이랑 간이 안 돼 있어서 맛이 없어. 이건 뭐 일반 그냥 치즈버거처럼 생겼네.
응.
이것도 잘 모르겠다. 그죠?
아니, 맛은 있는데 뭐 되게 막 응.
패티가 좀,
그냥 버거킹 같은 느낌이 좀 나는데요? 버거킹 맛? 아, 저기구나.
네. 진짜 가깝긴 하다. To cross the street, push button, wait for walk, signal. 미식축구장.
저기 진짜 가보고 싶다. 뭔가 이렇게 진짜 미국을 느낄 수
트램.
미국
산호세는 우리나라에서 알고 있는 실리콘밸리라는 곳입니다.
그래요?
차를 타고 지나가는데 정말 세계적으로 유명한 회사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맞아요.
마이크로소프트며 나사, LG도 있고 삼성도 있고 SK 하이닉스도 있었고 존슨앤존스 제약회사도 있었고 에릭슨 등등 세계를 움직이는 큰 기업들이 여기 다 모여 있더라고요. 신기했습니다.
여기 우리 어제 먹었던 데 아니죠? 다른 데죠?
아니, 딴 데야. 여기 뭐야, 여기.
인앤아웃이 미국의 3대 햄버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우리가 먹은 거는 무슨 일이 있었는 건가? 지점마다 맛이 조금씩 다른 건가? 그래서 저희가 어제 저녁으로 인앤아웃을 먹었는데 점심으로 인앤아웃을 또 먹고 평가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다른 지점으로 갔고요.
오. 네, 프라이 수준은 어제랑 비슷하다. 뭔가 눅눅한 것이.
그러니까 별로네.
Animal fry. Bye bye. In-N-Out bye bye. <laughs> 뭐 드실래요? 저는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신세계에서 하는 건가?
카페, 아메리카노, 라떼. 이게 그게 다르네. 한국은 케이크 있는데 여기는 케이크보다는 약간 브라우니 같은 게 있네요. 그죠? 쿠키랑.
그러네요. 케이크 없네.
6월 초에 샌프란시스코의 날씨는 생각보다 쌀쌀했습니다. 낮에는 반팔 입고 걸어다녀도 괜찮았는데 해가 지고 나면은 긴팔을 꼭 입어야 할 정도로 좀 쌀쌀하고 늦가을 같은 날씨였어요. 저희는 전시장에서 일을 마치고 근처에 있는 리틀 이탈리 쪽으로 이동해서 Henry's World Famous High Life라는 스테이크 집에 가서 저녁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Parking 어떡하지?
여기 앞에 있어.
왜?
랜드 애슬레틱스거든요.
예.
저기 예뻐요. 근데 야구를 되게 못해.
<laughs>
근데 저 구단이 돈이 없어.
그러면은 뉴욕 T-bone full baby back mushroom onion. 오케이.
Party of three for Pete. Pete, party of three.
우와.
Okay, I have your set down, your table all set up here.
Thank you.
맞아, 저렇게.
아, 이거는 뭐 상관없는 기사 뉴스인 거죠? 우리 다, 아, 이거 상관 있네. 아, 이렇게 잠겼었나 보다.
아, 그때 저 실내 났었어서 저
와, 식전 bread 탔네요. 탔어. <laughs> 이거 맛있겠다. 예. 어떻게 먹어요? 그냥. Here, here. 맨하튼 같다, 맨하튼. <laughs> 저 맨하튼 같다. 와, 맛있겠다.
진짜 열받는 것 같아요. 저 시대가
아, 맞아.
10대 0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15대 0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와, 진짜 부드럽다.
네. 아, 여기는 코로나 때도 장사 잘 됐을 것 같아요. 못 참았을 것 같아요. <laughs>
맞아.
아니, 몇 돈 많이 쓰면 다 장사가 잘 되더라고요.